设备完全处于备战模式，笔记本电脑请放置于行李架内或前排座椅下方空间。
<laughs> 이 낯익은 뒷모습은 <laughs> 누구일까요? 여기는 이스라엘 텔아비브예요. 텔아비브 공항입니다. 방금 베이징에서 텔아비브로 도착했어요.
언니와 함께하는 두 번째
응, 원래라면 세 번째였어야 됐는데.
언니가 날 버렸어.
<laughs>
날 버리고 한국으로 떠나버렸어. 슬프다. 내 마음 같네.
진짜 야, 오늘 날씨 왜 이래? 왜 이래? 날씨 안 좋아요.
습기가 많은 도시가 아니었는데 아까 공기 춥고 완전 생각들이 하는 말이 되게 드물다고 그러더라고, 이런 날씨가.
응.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데.
진짜? 봐봐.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우리 차 도착했어요. 오늘 날씨가 별로예요.
王小琴，你跟谁住？
텔아비브 왔으면 초콜릿을 먹어야 돼요. 응? 이 초콜릿 항상 먹어요.
黑丑 吗？对吗？
어, 헤이차, 거의.
不行，我的手太干了。
<laughs> 야하하.
我的妈呀！哎呀，我吃一个。
我不吃了，我要吃饭，留肚子。
고체? 아닙니다. 를 받고 밥 먹으러 내려갑니다. 식당은 지하에 있어요. 조식 먹으러 왔어요. 이렇게 자기 이름을 적고 room number 적고 들어가면 돼요. 오, 내 거든? 감사 감사.
Let's go.
Let's go, thank you.
Thank you.
아, 들어갑니다. 와, 예쁘다. 저기 갈래? 여기 오믈렛 진짜 맛있어요. 저분이 되게 잘하는, 저분이 오믈렛 되게 잘해요. 맛있겠다. 저는 개인적으로 텔아비브 조식 되게 좋아해요. 왜냐하면 치즈도 종류가 너무 많고 굉장히 많고 제가 좋아하는 샐러드도 되게 다양한 종류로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저는 이 치즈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들고 갈 거예요. 오믈렛이 식기 전에 빨리 가야겠어요. 오믈렛이 식고 있어요. 아, 그리고 저 이 치즈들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치즈 너무 맛있어. 짜자잔.
Because mine is half cooked. This one is whole cooked. I told like stop cook.
Too much food예요. 하지만 다 먹을 수 있어요. 더블 치즈 오믈렛.
Mine is triple cheese.
오, 진짜? 이야. 와, 이거 이탈리아, 이스라엘 빵?
네? 피타.
피타?
네.
피타. 이렇게 먹어요. 예쁘다. 이렇게 조식 먹을 때 예쁜 걸 볼 수 있어요. 컬러풀한 세진이의 접시. 예쁘죠? 잘 먹겠습니다. 조식을 다 먹고 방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13층. 웬일로 높은 층을 줬죠? 저 올 때마다 최근에 계속 올 때마다 낮은 층 줬었는데, 문. 안녕. 역시나 되게 좋은 view는 안 주네요. 제가 비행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되게 좋은 view가 되게 좋은 방 많이 받았었거든요. 엄청 높고 예쁜 풍경, 예쁜 곳 그런 방을 받았었는데 점점 갈수록 절대 그런 방을 안 줘요. 슬프다. 하지만 나가서 보면 되니까. 따라따란따. 따라라라라. 조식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까 퍼온 거 거의 다 먹었거든요. 배가 터질 것 같아 진짜. 한 발자국 걸을 때마다 배가 너무 아파서 걸을 수가 없어요. 비행기에서 신라면도 먹었었는데 배가 너무 고팠어가지고 여기 욕조가 있어서 bath salt 같은 거 사와가지고 여기 풀어놓고 목욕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원래 호텔에 항상 사해 소금으로 만든 거 bath salt 있었는데 없네요. 이거 로비에 말하면 줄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몇 번 받긴 했는데 또 줄지 모르겠네요. 한번 말해봐야겠다. 여기 호텔 이름이 뭐였더라? 르네상스 호텔이었나? 맞네요. 텔아비브 호텔입니다. 텔아비브 하면 바다죠. 정말 너무 예뻐요. view가 너무 예쁘죠? 짜자잔. 이렇게 열고 나오면 정말 예쁜 view를 볼 수 있어요. 짜자잔. 너무 예쁘죠? 여기가 여름에 오면 진짜 너무 예쁜데 여기에 바다에서 사람들 다 막 서핑하고 있고 완전 막 수영하고 있고 너무 예쁜데 지금은 되게 추워요. 사람들이 막 가을 옷 입고 있거든요. 심지어 겨울 옷 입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보이시나요? 너무 추워요. 그래서 밖에서 수영할 수 있는 날씨는 아니고 그냥 좀 옷 따뜻하게 입고 나가서 바다 구경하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건물들 색이 별로 없어요. 흰색, 황토색, 베이지색 이런 색깔밖에 없네요. 아니면 회색. 바다가 있고 여기 베란다에 이런 의자도 있고 여름에 여기 앉아서 이렇게 구경하면 진짜 좋거든요. 커피 한잔 하면서 보면 되게 좋은데 앞에 바다 있고 위치는 정말 좋은데 호텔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랍니다. 저희 layover 갔을 때 쓰는 호텔 중에 좀 많이 안 좋은 편에 속해요. 저번에 캘거리 같이 비행 갔던 동생이랑 한국인 동생이랑 또 같이 왔어요. 텔아비브. 무슨 팀비행처럼 3번 연속으로, 완전 연속은 아닌데 거의 연속으로 3번, 비행 3번이 같이 나왔어요. 수영장 같이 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2일 동안 재밌게 한국인 동생이랑 재밌게 놀려고 합니다.
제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뭐 있냐면 여기 텔아비브, 이스라엘 텔아비브에 오면 꼭 해야 되는 게, 꼭 해야 되는 건 아니고 꼭 먹고 마셔야 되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 첫 번째는 한국인 크루들이 되게 좋아하는 아로마 커피라는 커피집이, 카페가 있거든요. 거기에 아이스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요거트 아이스크림인데 진짜 맛있는 요거트 아이스크림 집이 있거든요. 좀 걸어가야지 있는데 그 요거트 아이스크림 위에 자기가 먹고 싶은 과일이랑 초콜릿 이런 것들을 토핑을 자기가 고를 수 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그걸 두 개를 꼭 먹으러 갈 겁니다. 아무튼 재밌게 놀려고 합니다. 짠. 저는 이 시간이 진짜 제일 좋아요. 딱 씻고 나와가지고 딱 처음 침대에 들어가는 이 순간, 이 시간 너무 좋아요. 딱 이렇게 누웠는데 완전 폭신폭신하고 포근하고 이러면 너무 좋아요. 비행 끝나고 와가지고 너무 피곤해서 누웠는데 푹신푹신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다고요. 아무튼 자려고 합니다. Good night. 밤은 아니지만 바이바이.
From a safety point of view. Thank you.